아마존에 비가 오면 스타벅스를 사고 삼성이 공조회사를 사면 우린 에너지 산업의 판을 다시 봅니다. 이게 바로 시그널 브리핑입니다. 오늘 뉴스는 삼성전자의 독일 플렉트 인수입니다. 삼성전자가 유럽 최대 공조기기 업체인 독일의 플렉트를 약 이조 삼천칠백억 원에 인수하기로 했어요. 플렉트는 유럽 건물 에이치브이에이씨 시스템에서 꽤 이름 있는 회사인데 이번 인수를 통해 삼성은 프리미엄 비투비 냉난 방환기 시장을 아예 통째로 품게 됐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고요? 전 세계는 지금 에너지를 덜 쓰고 덜 더워지고 덜 추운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바로 에너지 효율, 탄소 절감, 건물 기술 고도화 트렌드죠. 삼성은 이미 티비, 가전에서 비투씨는 끝판왕이잖아요. 이제는 빌딩 전체의 공기 흐름과 에너지까지 잡는 비투비 인프라 비즈니스로 확장하려는 겁니다. 비슷한 흐름 우리 봤었죠. 엘지전자가 지케이더블유 오스트리아 차량용 조명을 인수했을 때 가전회사인데 왜 헤드라이트를 사? 했지만 지금은 엘지이노텍 차량 부품으로 대박났잖아요. 이제 삼성도 같은 길을 걷는 거예요. 가전기업의 비투비 인프라 전략화입니다. 건물용 에이치브이에이씨 시장은 앞으로도 매년 오십육 퍼센트씩 성장하는 블루오션이에요. 삼성이 이 시장에 발을 담그는 건 단순 제품 확장이 아니라 탄소 중립 그린 리모델링 시대의 필수 대응이죠. 이제 투자자 입장에서도 생각을 해봐야 해요. 이번 인수는 당장 제품 팔아서 얼마 남기자는 전략이 아니에요. 삼성전자는 이걸로 에너지 인프라 전체 시장에 진입하려는 거거든요. 그래서 단기보다는 중장기 관점에서 흐름을 보는 게 맞아요. 그리고 이번 시그널에서 우리가 체크해야 할 건 하나 더 있어요. 바로 에이치브이에이씨 관련 부품 회사들 건축 환기, 공조, 열교환, 스마트 빌딩 설비 같은 거죠. 또 하나, 탄소 절감이나 이에스지 트렌드에 올라탄 기업들 혹은 그런 이티에프에도 시선 한번 줘보는 거, 그게 바로 이 시그널을 살려서 움직이는 법이에요. 삼성은 이제 리모컨 대신 빌딩을 잡으러 갑니다. 공기 흐름까지 통제하려는 이 흐름, 우리에겐 새로운 기회로 다가올 수도 있어요. 흐름은 뉴스 속에 숨지만 우린 그 행간을 읽어야 길을 찾을 수 있죠. 이게 바로 시그널 브리핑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